예, 오래간만에 좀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동훈 대표 때문에 당원 게시판 사태로 지금 난리가 났죠. 카페에 공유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당원 게시판이 쉽게 끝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 사태가 심각합니다. 이 사태가. 자, 지금 뭐, 자, 이게 지금, 자, 네, 자, 이제 방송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우리가 한동훈 사태가 지금 심각한 사태예요. 자, 여기 보면 지금 이제 물론 그 한동훈 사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뭐 지금 김은혜 의원이 공개적으로 저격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에. 네. 드디어 김은혜가 나섰다. 똑부러진 한동훈 어디 갔는가 해서 페이스북에 이거 한 게 이렇게 기사로 나왔어요. 페이스북에 매사에 똑부러진 한동훈 대표는 어디 갔는가. 그래서 여기 결론은 뭐냐면 했냐 안 했냐 이 말이에요. 썼냐 안 썼냐. 가족이 썼다는 겁니까 안 썼다는 겁니까? 이것만 밝히면 된다 이거야. 어? 이것만 밝히면 되는데 계속 지금 한동훈이가 대답을 회피하고 있죠. 일단 자기가 확실하게 대답하는 건 나는 안 썼다 이거예요. 나는 안 썼다. 근데 그것도 믿을 수가 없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예? 이것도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는데 일부에서는 한동훈 이름으로 한동훈이 아들이 썼다는 보도도 있어요. 있었어요. 최보식의 언론에 보면 한동훈이가 자기 아들이 쓴 것 같다, 이런 얘기도 사실 흘러나오고 있어서 한동훈 본인 글도 안 썼다고 지금 백 퍼센트 장담하지 못합니다. 예. 지금 한동훈 말로는 한동훈 동명이인 이름으로 아들이 썼다는 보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거의 확실시 되는 거는 가족들이 썼다는 거에 대해서 부정을 못해요. 한동훈이가. 안 썼습니다. 이 말을 못해요. 그거는 거의 자백이고, 그래서 친윤에서는 지금, 아니, 친한계 의원들은 뭐라고 하냐. 아니, 가족이 쓸 수도 있지. 지금 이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채널에서는 열두 개밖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는 이제 거의 확정이 됐다는 거죠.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거를 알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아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뭐 아이피를 본다든지 그 회원 가입한 사람들 주민번호 앞자리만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주민번호 앞자리 보는 게 개인정보 유출이 아니죠. 생년월일이 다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데 뭐가 개인정보입니까? 그래서 자, 이 시점에 김은혜가 왜 나왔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김은혜가 왜 이 시점에 등장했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김은혜가 지금 이 시점에 나섰냐. 자, 어, 김은혜 의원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친한, 친윤, 친윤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그래서 제가 뭐 김은혜 의원 당선을 위해서 저도 분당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했었고, 또 당선 이후에 개인적으로 식사도 같이 했었고, 음, 김은혜 의원에 대해서는 제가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으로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김은혜 의원이 지금 이렇게 공개 저격을 하고 나섰다는 기사를 공유하니까 뭐 이제서야 숟가락 얹냐 뭐 이런 얘기가 있고, 또 특히나 뭐 위드운이 이런 데서는 한동훈이 때문에 당선돼 놓고 어? 뒤통수냐 이런 말도 있고, 뭐 위드운이 애들을 하는 말은 그건 그렇고, 우리 카페에서도 아니 왜 이제서야 나서냐. 지금 여러분 어, 중진 의원이나 초선 의원, 현역 의원 중에서 공개적으로 지금 한동훈을 저격한 사람이 있습니까? 공개적으로 한 사람이 있어요? 현역 의원 중에서. 뭐 현역 의원 중에서는 지금 최초예요. 어? 뭐 장예찬이나 이런 애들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김은혜 의원은 유튜버가 아니에요. 현, 현역 의원, 그것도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중진 의원에 속합니다. 김은혜 의원은 재선 의원이기도 하고 친윤의 핵심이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 유튜버들처럼 그런 내용을 가지고 공개 저격할 수는 없어요. 무슨 얘기냐? 김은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저격한다는 거는 이미 확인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확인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김은혜 의원하고 알고 지냈고 개인적으로 얘기도 해봤지만, 김은혜 의원은 누구보다도 윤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물밑에서 움직였던 사람입니다. 네, 솔직하게 그래요. 김은혜 의원은 어, 둘 다 필요하다. 보수 정권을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도 필요하고 한동훈도 필요하다는 입장으로 오랫동안 음, 그런 어찌 보면은 이런 대표적인 친인, 친윤 의원이 공개적으로 어, 뭐 권성동이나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은 공개적으로 저격할 수도 있었죠. 음, 이외에도 여러, 그 전에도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은, 그렇지만 김은혜는 그래도 끝까지 어, 윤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물밑에서 많이 노력을 한 사람이라는 거죠. 예, 김은혜 의원은. 김은혜 의원이, 김은혜 의원이 그래서 대변인 출신이고 언론인 출신이기 때문에 어떤 사실, 언론이라는 게 여러분 뭐 바로바로 속보로 뜨는 것 같지만 굉장한 사실관계 크로스 체크를 많이 합니다. 언론인들은. 이게 잘못 보도가 나가면 유튜버처럼 뭐, 뭐 하나 물었다고 그래서 바로 터뜨리는 게 아니에요. 언론인들은. 메이저 언론인들은 그거를 방송하고 기사를 쓰기 위해서 크로스 체크를 엄청나게 합니다. 지금 김은혜 의원이 이렇게 지금 이 시점에 나섰다는 거는 크로스 체크가 끝났다는 얘기예요. 크로스 체크가 끝났기 때문에 김은혜 의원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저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김은혜 의원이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도 어느 정도 교감이 있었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한동훈 사태 터졌을 때 바로 명예훼손으로 고발하려고 그랬어요. 명예훼손으로 고발하려고 했는데, 어, 저도 이제 그 뭐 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문의를 했는데, 어, 거기서는 답변이 없었어요. 물론 뭐 신혜식이나 이런 뭐 다른 분들이 고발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보통 이런 일이 있으면 저한테도 그 고발할 수 있는 소스가 옵니다. 오는데, 어, 제가 문의를 했는데도 이번에 대해서는 사실은 답변은 없었어요. 이거는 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어, 크로스 체크를 하는 시간이 필요했거나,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 문제를 그렇게 키우는 것을 원치 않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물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한동훈이 어, 까불까불 거리는 게 보기 싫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수 집권을 위해서는 한동훈이 필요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사실로 드러나면요. 예, 어서오세요. 예, 예.
아니,
예. 핸드폰 번호 뒷자리가
사일일이 번이요?
사 일 일 이.
이, 아, 진,
선생님, 이거 온라인에서는 얼마 정도 해요?
네?
이거, 이거 태가 얼마 정도 해요?
이, 이만 초중반?
이만 원. 어, 요즘, 예.
그렇죠? 네.
이거 펜탁스 걸로 해놓을게요, 선생님.
네.
다, 다 해서 문자 해드리면 되죠?
아, 그, 갖다 달라.
조금 시간 걸리는데, 이거는.
네.
한 삼십 분 정도.
네. 경기도 광주가.
아, 그래. 그럼 어디 갔다 오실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지금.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네. 커피 한 잔 드시고 계세요.
네.
네, 네.